우리 얼굴 좀 잘 나오나?
아,
아, 네.
어?
이게 본판이 되면 잘 나와요.
못생김이 더 잘 보여요. 가시다.
시작 안 해요?
어? <laughs> 누가 시작을 해요?
예?
네가 시작, 네가 가운데 있잖아.
저 손님인데.
아.
이래서 오프닝이 30분 걸리는구만.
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로 하는 걸로 하죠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기 녹음한다고 폴로 입고 왔어, 폴로. 저도 오늘 남방을 입어봤습니다. 머리도 감고 왔습니다.
저는 오늘 화장을 했습니다.
저는 머리 안 감았어요.
저도 여기 비비 조금 발랐는데 표가 안 나. 너 다음에 좀 화장 좀 해주면 안 돼?
메이크업.
메이크업.
여기 수다방 누나가 미용했었대요. 네, 축제관광재단 유튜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
잘하네.
네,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?
뭔가요?
단디란?
아니, 재단 유튜브인데 재단 소개를 먼저 하고 나서 왜 찍는지 하고.
그러니까요. <laughs> 단디.
저희가 1편을 하고 모니터링을 했는데 뭐 저희가 예산이 없이 하다 보니까 조명도 없고 해서 둘 다 잘생긴 얼굴도 아니라 가지고 지금 조금 전문가들한테 자문을 얻기로 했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단디 스튜디오의 대표 허진수입니다.
대표가 바뀌었네요.
동생 대표. 네, 운전기사. 네.
두 분 자매인가요?
네?
아, 남매인가요?
단디 스튜디오가 뭐 하는 곳입니까?
저희 단디 스튜디오는 사진 촬영, 제품 사진 촬영, 인물 사진 촬영, 그리고 영상 등을 주로 담당하고 있고요. 그리고 디자인도 같이 하는 젊은 두 남매가 서울에서 내려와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스튜디오입니다. 영양군의 랜드마크가 되고자 합니다.
설마를 쓰시네요.
저 사투리 쓸 줄 압니다.
한번 해보세요.
지금 쓰고 있니다.
그게 무슨 사투리야. 내처럼 설말 해야지.
저도 생각하기엔 완벽한 표준어를 구사하고 있습니다. 스튜디오가 정말 화사하네요.
단디.
지금 허진희 대표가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조명도 좀 쏴주고 잘생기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한번 가져보고 있습니다.
아,
오늘 주제는 사진 찍고 영상하는 친구들이 지금 추천하는 관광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
영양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영양군에 대해서요?
네, 왔을 때.
뭔 소리야? 그니까요. 무슨 촬영지 물어본다지 않으세요?
알았어.
아, 영양군 저는 정이 많은 도시라고 생각해요. 원래 제가 살던 데가 경기도 고양시 일산구인데 일산에 이제 저희 아파트 단지에 있는 주민들이 영양읍에 살고 있더라고요. 이 사람도 알게 되고 저 사람도 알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원래 영양 사람이었던 듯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챙겨주시고 저희 집에 이제 반찬이 저희가 한 게 하나도 없어요.
음,
저희 엄마가 한 게 하나도 없어요. 영양군은 어쨌든 정이 많은 도시다.
맞아요.
영양군으로 오세요.
사진 찍는 사람으로서 영양에 사진 찍기 좋은 곳 있으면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굉장히 많긴 한데 저는 3위로 찍을 만한 곳은 선바위인 것 같아요. 선바위 같은 경우에 저희가 뭐 다른 때도 진짜 굉장히 많이 찾아갔었는데 촬영 때문에 제일 좋았을 때는 일단 벚꽃. 와, 진짜 선바위 장난 아니게 예뻐요. 사실 저희가 위에 있을 때도 벚꽃 이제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하려면은 이제 한강이나 이런 데 가야 되잖아요. 근데 사람이 진짜 많잖아요, 벚꽃 시즌에. 근데 진짜 선바위에 가면은 와, 그냥 딱 그 장소 전체를 그 커플들이 대여하는 느낌? 진짜 그 이쁜 모든 공간에서 우리 단 두 명만 있을 수 있는, 하지만 준비물이 남자친구 여자친구라는 점. 네, 준비되어 있나요? 두 번째로는 이제 맹동산. 거기 풍력발전단지가 있어요. 그냥 사진 딱 카메라 열고 찍으면은 그냥 그때부터 자기는 포토그래퍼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막 사진 찍어도 잘 나오더라고요. 그냥 여름에도 좀 두꺼운 옷을 챙겨가야 된다는 점 제외하고는 맹동산이 또 별 잘 찍히기로 유명하거든요. 혹시 가보셨나요?
저는 자주 갔죠.
아, 역시.
저는 집이 거기 근처입니다.
아, 집이.
저희 영양군에는 영양군 홈페이지에 별 예고가 따로 있습니다. 그거 보셔가지고 가시면 될 듯 합니다.
저희도 심한 데서는 별을 보기가 좀 힘든데 영양군은 광해가 없어요. 차박하기 진짜 좋은 곳이에요. 진짜 좋아요. 밤에 고라니 소리가 조금 들릴 수 있다는 거. 고라니 어떻게 울죠?
제일 예쁘다는 1위.
1위는 저희 단디 스튜디오입니다.
뭐 미친놈.
네, 1위는 저희 누나가 육성으로 말해줄 겁니다.
아, 그 골프 연습장 옆에 이제 안 알려졌는데 골프 연습장 옆에 이제 조그만하게 도로가 있어요. 근데 거기가 이제 옆에는 절벽이고 길이 1차선으로 있는데 거기에 벚꽃이 정말 예뻐요.
저희가 영양군이 좋은 게 일단 노지 캠핑을 할 곳이 상당히 많아요. 지금 저희도 노지 캠핑에 대해서 좀 예쁜 스팟들을 조금 이따가 차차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 1위로 저희가 골프 연습장 옆에 그 길을 말했지만 사실 영양군의 1위는 그냥 차 타고 가다 보면은 나와 있는 이쁜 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영양군 특성이 진짜 캠핑하기 좋으면서 이쁜 곳이 진짜 많다는 거.
마지막으로 이제 단디 스튜디오 홍보할 기회를 좀 드릴게요.
저희 단디 스튜디오는 서울에 있는 스튜디오를 그대로 영양에 들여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성형 맛집, 성형하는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. 저희가 지금 이렇게 생긴 사람들을 약간 좀 아이돌처럼. 예, 오늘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모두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띠링띠링 해주시기 바랍니다.
이야. 저희도 지금 아직까지는 제작비가 없어서 이렇게 찍고 있지만 점점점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영상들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모두 다음 편도 모두 끝까지 봐주세요. 왜 내가 말을 하고 있는 거지? <laughs>
끊을게요.